안녕하세요. 인포마켓의 강용운 대표입니다. 어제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컨퍼런스 콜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드렸는데 오늘은 더 중요한 종목을 해드리겠습니다. SK하이닉스죠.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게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의 흐름이 SK하이닉스 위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면요. 2분기 매출이 전분기 대비해서 44% 증가했다 이겁니다. 얼마냐면 7조 3,100억. 이게 매출액이에요. 2분기 매출액이. 근데 D램 매출액이 여기서 얼마냐면 4조 4천억 원. 2분기 영업이익은요, 마이너스 2조 8,821억 원. 엄청나게 적자를 봤죠. 근데 전분기 적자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3조 4,023억이기 때문에 거의 적자폭이 5,200억 감소했다 이겁니다. 이게 두 개 합치면요, 6조가 넘잖아요. 이 들어가면 정말 위태해 보이는데 주가는 급등했습니다. 27일도 급등하고요. 28일도 뭐 전날 9% 이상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28일에도 3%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분기에 감가상각하고 무형자산 상각비, 상각시킨 게 이제 3조 4,900억이니까요. 요거만 안 했어도 어쨌든 수치는 플러스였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네요. 차입금이 30조 8,100억인데 2분기 말 현재 전분기 대비해서 2조 500억 늘어났으니까 회사의 이제 현금성 자산이 인 적자에도 불구하고 7조 4,900억이라 이겁니다. 전분기에 비해서 1조 3,500억 증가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적자가 뭐 상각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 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니까 현금은 오히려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회사 측 설명이 뭐냐면 메모리 재고는 1분기에 이어서 2분기에도 감소세가 지속이 됐다. 감산 효과로 메모리 가격이 1분기 대비해서 하락폭이 둔화됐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터닝한 건 아니고 하락 속도가 완만해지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reopening에 따라서 중국의 모바일 수요 개선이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2분기에 대규모 프로모션에도 불구하고 다소 저조한 상황이다. 중국 경기가 회복이 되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겠죠. 다만 플래그십 제품 중심으로 수요가 성장하면서 고용량, 고성능 LPDDR5의 수요는 큰 폭으로 확대된다. 이게 서버 시장은 이게 일반 서버는 이제 재고 조정 영향으로 올해 수요가 둔화되는데 생성형 AI로 촉발된 고사양 서버, 우리가 흔히들 AI 클라우드 서버라 그러죠. 요거는 2분기부터 급속히 증가했다. 2분기부터 벌써. 그래서 2분기부터 DDR5하고 HBM 등 고사양 메모리 제품으로 수요가 빠른 속도로 증가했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예상을 했냐면 회사 측 설명입니다. 30% 중반으로 연간 AI향 서버 시장이 성장할 것이다. 올해 수요 성장률은 지난 분기 예상과 동일하게 D램은 한 자릿수 중후반대, 그러니까 뭐 8, 9%, 7% D램 성장 그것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낸드는 10% 중반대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되는데, 이건 가격 매출 이게 아니고요. bit growth로 그렇다는 거니까. 3분기는 D램은 전분기 대비해서 10% 초중반에 출하량이 증가한다는 거고요. 낸드는 높은 기저 효과로 인해서 전분기 수준의 출하량을 유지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다. 그러니까 출하량으로 따지면 D램은 조금 뭐 회복되는데 낸드는 여전히 뭐 감감무소식이다 이렇게 이야기 되는 겁니다. 메모리 수요는 2분기부터 회복세인데 지난해 하반기부터 업계 전반에 걸쳐 높아진 재고 수준을 정상화하기에는 여전히 부족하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 낸드는 이제 D램에 비해서 업계 전체의 재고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성도 낮고 해서 SK하이닉스는 낸드의 감산을 더 늘릴 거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올해 이제 연결 기준 투자 금액을 작년 대비 50% 이상 축소할 것이다 이렇게 되고 있고요. DDR5하고 HBM3의 생산 능력 확보를 위해서 생산성 향상, 장비 납기 단축, 투자 절감 노력 이런 걸 이제 이야기했는데, 한마디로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회복이 느린 낸드는 더 감산해버리고 D램은 그냥 뭐 내버려 두고 지금 뭐 하이엔드 수요를 맞춰가지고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투자는 확 줄이는 대신에 요 고사양 쪽에는 투자를 계속 유지하겠다 이런 뜻으로 읽히고요. HBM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회사가요, 현재 세계 최초로 12단 적층을 해서 지금 24GB HBM3 제품까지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상 유일하게 지금 HBM3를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올해 DDR5하고요 128기가 이상 고용량 서버 모듈하고 HBM 매출이 올해 지난해 대비 2배 이상 성장할 거로 예상이 된다. 내년에도 더욱 확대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질문 응답을 한번 보시죠. 좀 중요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D램 중 이제 HBM하고 DDR5의 2분기 매출 비중이 얼마냐라니까 회사 측에서 뭐랬냐면 HBM을 포함해서 그래픽 D램 매출이 전체 D램 매출의 20%. D램이 아까 4조 4천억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HBM 포함해서 그래픽 D램이라고 했는데 거의 뭐 다 HBM이죠. 이게 20% 차지했다 그러면 8천억이잖아요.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올라오고 있는데 자금은 적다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이 회사 전체 매출액이 연간으로 20조 원 후반대이기 때문에 8천억이야 얼마 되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연간으로 따졌을 때 내년에 이 비중이 유지가 되면요, 내년 매출액이 4조 원입니다. 여러분, HBM 관련 매출이. 이게 뭐 회사 측에서 뭐라고 답했냐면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더 늘어나는 모습으로 연말 기준 두 제품의 DDR5하고 HBM의 매출 비중이 20%를 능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또 여기서 뭐 중요한 이야기가 경쟁사 삼성전자겠죠. 삼성전자와의 차이는 무엇이냐 이렇게 답을 했는데, 이제 회사 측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HBM 3E 요 탑재 계획을 종합해 보면 2년 간격으로 제품 라이프 사이클이 움직인다고 하네요. 이 부분을 감안하면 2026년부터는 HBM4로 넘어간다고 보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거기에 맞춰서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답을 했고요. 근데 이제 질문이 뭐가 있었냐, 이게 오늘 핵심이겠네요. HBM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에는 이견이 없다. 빅테크 업체가 거대 언어 모델, 이게 이제 챗GPT 같은 거죠. 거대 언어 모델 등을 위해서 올해부터 내년 1, 2분기에 투자한다 칩시다. 그런데 단기적으로 투자의 휴지기를 거쳐서 HBM 수요가 내년 하반기에 둔화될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애널리스트가 물어보니까 회사 측에서는 뭐라고 답을 했냐면, 이런 가능성이 없지는 않지만 다만 내년까지 보면 플랫폼 업체의 경우에 AI 서버를 준비하고 서비스하고 있는데 보안 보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금은 LLM 기반의 챗GPT가 전면에 나서 있지만 결국에는 개인화 과정을 거치면서 맞춤 서비스까지 진화해야 되는 방향성이 있다고 하고요. 이 맞춤 서비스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같은 기업용 서비스를 본다면 지금 하고 있는 그 학습이 일종의 선행학습 정도로 여겨지기 때문에 종국에는 이런 실시간 지속학습으로 연결되어야 된다고 회사 측에서는 답을 하네요. 그래서 앞서 말한 휴지기, 투자하고 난 다음에 좀 쉬지 않겠냐 이런 것들이 완화될 수 있다고 회사 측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결국에 이게 지금 HBM 수요 증가가 일시적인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계속해서 증가할 수 있다. 최종 그 밑바닥에서 HBM을 공급을 해야 되는 SK하이닉스로서는 누구보다도 엔드 유저들의 동향, 기술 동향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측이 빗나가게 되면 이게 회사의 존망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회사 측에서 이렇게 답을 한 거는 상당히 엔드 유저들의 동향을 파악한 데서 나온 알맹이 있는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D램하고 낸드 감산 현황과 연말이면 어느 정도 감산 효과가 있을 것이냐 이 질문도 나왔거든요. 회사 측에서는 지난해 4분기부터 저수익 제품 위주로 감산을 진행 중이고요. 23년에 올해의 경우에는 D램과 낸드 생산이 모두 전년 대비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낸드의 경우에는 앞서 말한 것처럼 재고 수준이 D램보다 높고요. 수익성이 저조하기 때문에 5에서 10% 수준의 추가 감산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또 이것도 핵심 질문인데 HBM 자체가 장기적 수주형 사업인데 가격 협상력 유지가 가능하겠냐. 회사 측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HBM은 System in Package SiP 제품으로 기획 초기부터 고객하고 관련 공급망 개발 협업, 대규모 연구개발 자원 투입, 전용 투자가 수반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다는 이야기죠. 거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라이프 사이클을 고려해서 적절한 투자 수익률을 감안해 적정 가격을 산정하고, 이거는 뭐 고객하고 대부분 연간 단위 이야기되고 있다는데 이게 이제 질문하는 사람이 이게 HBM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DDR은요, 양산품인데 HBM은 맞춤 양복에 비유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HBM은 재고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2년마다 아까 HBM3에서 HBM3E로 진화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만들어 가지고 잉여 만들면 그 다음 다음 연도에는 쓸모가 없어요. 하이엔드 제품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고객이 주문을 하면 그때부터 제작에 들어가는 맞춤 양복에 비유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DDR처럼 똑같이 생각해서 질문한 것 자체가 우문인 것 같습니다. 회사 내용은요, 어려운 단어인데 그냥 맞춤 양복처럼 제작한다. 고객이 돈을 주고 계약금을 걸면 그때부터 제작에 들어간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BM4로 넘어갈 때 뭐 이게 생태계가 더 복잡해져서 결국에는 기존 제품하고 다른 비즈니스 모델이 발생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회사 측에서 아주 어려운 단어를 써서 설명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설명한 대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HBM 수요 성장률을 고려했을 때 D램 점유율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냐, D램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냐. 뭐 당연히 그렇겠죠. 회사 측에서는 D램 시장 내 성장성은 분명해 보이고, 요거 관련해서 나중에 지금 CT에서 이야기한 게 있거든요. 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대충 마무리하고요. 오히려 이 언론사에서 또는 뭐 사설 분석회사에서 분석한 게 더 재미있는 내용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히려 애널리스트들이 준비를 안 해서 이 질문 내용이 좀 모호하고 그렇거든요. 23년 6월 13일 머니투데이지 보면은 엔비디아가 자사 최신 그래픽 칩 H100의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SK하이닉스의 차세대 HBM인 HBM3E 샘플을 요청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HBM3E를 요청했다는 거는 쓰겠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지금 내년 초 양산 목표를 한다는데 결국에 내년부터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지금도 HBM3를 양산하는 곳은 SK하이닉스가 유일한데 내년에도 이런 독점성이 유지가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게 이제 머니투데이 기사 내용이고요. 7월 11일 날 테크월드 기사에는 지금 5세대 제품 HBM3E를 엔비디아뿐만 아니고 AMD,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에서 샘플 입고를 요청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1조 원을 들여서 이천에 패키징 공장을 증설해서 HBM 생산 능력을 지금보다 2배 정도 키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더 추가되어 있는 게 대만의 메모리 업체들한테는 이게 좀 넘사벽이라고 합니다. 대만 하면 우리보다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는 앞서 있는 TSMC가 버티고 있어서 생태계 자체가 우리보다 더 우월한 게 아니냐라는 인식이 있는데 HBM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 이런 내용입니다. HBM을 만들기 위해서는 전공정 단계의 수준이 필요한데 대만 메모리 업체들은 아직까지 그 정도는 갖추지 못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 사설 리서치에서는 지금 HBM3E나 이후 제품까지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하고 공동 개발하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만약 이 내용이 맞다면 그 몇 년 동안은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하고 동반할 가능성이 맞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각에서 배시가 뭐 한미반도체 대신에 뭐 SK하이닉스하고 협업을 하는 거 아니냐, 그거는 배시의 사업 영역이 메모리가 아니고 비메모리라는 거를 잘 모르는 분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지적이 되어 있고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지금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를 개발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도입되는 게 언제냐, 2027년부터 도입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시기상조이다. 그리고 27년 이후에 어드밴스드 MRMUF 공정을 SK하이닉스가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다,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게요, CT 전망이 이게 한마디로 대단합니다. 현재까지 가장 강력한 HBM 전망치인데 내년 글로벌 HBM 시장 규모가 올해보다 3배로 증가한답니다. 3배. 그러니까 200%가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후년에 25년에는 24년보다 얼마로 증가하냐? 거의 만 70% 정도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SK하이닉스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는 생산시설을 2배 늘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CT에서 예상한 대로 이렇게 시장이 폭발할 수 있겠냐. 이게 쇼티지가 더 난다는 이야기에 다름이 아닌데 일단 그렇게 예상이 되어 있고요. 25년에는 DDR5 플러스 HBM, 이른바 AI D램이죠. 이게 AI D램인데 시장 규모가 전체 D램 시장에서 20%를 차지한다 이겁니다. 거의 PC 시장을 능가한다는 건데요. 2년 만에 PC 시장 같은 새로운 시장이 형성이 된다, 이런 놀라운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CT가 가장 강력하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모건 스탠리는 이거보다 좀 덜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데 70% 정도 연간 시장 성장률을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CT는 일단은 가장 폭발적인 게 올해부터 내년까지 급증한다는 거잖아요. 만약 그렇다면 SK하이닉스의 전체 매출에서 그 HBM 관련 매출이 20%를 차지한다는 게 내년에 30%, 40% 증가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HBM과 관련해서는 전혀 지금 예상을 섣불리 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SK하이닉스 컨퍼런스 콜의 결론은 뭐냐? 지금 분위기가 HBM 쪽으로 지금 급속히 쏠리고 있어서 회사 측에서는 투자 금액을 전체적으로 줄임에도 불구하고 HBM DDR5로 몰빵하겠다, 올인하겠다, 이런 분위기를 회사 측에서 확인해 줬다, 그거고요. 전체적으로 매출의 20%가 HBM 관련 매출이라고 했는데 CT 같은 곳에서는 내년에 올해보다 3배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upside를 제한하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분위기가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컨퍼런스 콜 다음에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어떤 조심스럽고 방어적이었던 애널리스트의 날카로운 질문에 방어를 해야 됐던 그런 분위기와는 다르게 자신 있는 대답으로 SK하이닉스에서 압도했다. 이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컨퍼런스 콜이 원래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흘러가는 그런 장소는 아닌데 이번 컨퍼런스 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분위기가 전혀 달랐고 향후 인공지능 관련 하이브리드 bonding, 어드밴스드패키징 관련해서 이게 많은 시사점을 준다 이렇게 읽힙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 상승이요, 아마 관련 본딩 업체, 후공정 업체의 주가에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편에는 배시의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요. 이게 향후 3분기, 4분기에 어느 정도 좋게 나올지 그걸 다음 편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